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이번에는 아, 요즘은 하도 일론 머스크가 사고를 쳐서 사고를 달고 다니죠. 그래서 덕분에 균형 잡힌 시각으로 아, 이렇게 테슬라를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일론 머스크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엔지니어 쪽 어, 분석과 팩트 체크가 옛날에는 테슬라의 그런 주류였는데, 네, 저도 맹목적으로는 추앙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데, 참 요즘 일론 머스크가 예, 전에도 아버지랑도 얘기했듯이 좀 예, 대통령이 되고 싶은, 예, 근데 이건 그냥 정치를 너무 심하게 하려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지, 뭐 대통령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예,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뭐 대통령 되려면 Born in America 해야 되는데, 예, 일론 머스크는 이민자라서 어, 그렇지만 뭐 아닌 예도 제가 곧 드려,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캐논데일님, 아, 감사합니다. 좀 여러 가지 테슬라 이야기들을 좀 종합해볼까 하는데요. 예, 주식이 예, 어제 많이 올랐습니다. 장후까지 하면 오 퍼센트도 넘게 올랐네요. 이제는 백삼십을 돌파해서 거의 예, 이제 사백에 분할전 사백으로 돌아왔죠. 지난 그 백을 거의 갔을 때 영상들의 댓글을 슬쩍 봤더니 예, 장난이 아니더군요. 근데 항상 그럴 때마다 사는 게 예, 돈 버는, 아, 참 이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돈 벌기가 예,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쭐댈 건 아니죠. 아, 왜냐하면 고점 대비해서 아직도 갈 길이 멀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피이 레이쇼는 사십일 정도 되네요. 계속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를 했듯이 에, 가격 할인해서 지금 경쟁사들이 힘들고 엄청나게 팔린다. 근데 이거를 뭐 국내, 그러니까 한국 뉴스들은 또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되게 많은데, 뭐 제 댓글창도 그렇고 잠깐 봤더니, 아니 근데 지금 얘기했듯이 경쟁사들이 지금 죽을 맛이겠죠. 지금 다들 가격 압박에 시달리고 있고, 여전히 제가 얘기하는 테슬라의 상품성은 너무 좋기 때문에 중국 역시도 예, 계속 중국에서도 가격을 깎고 있죠. 여전히 어, 그런 수요를 불러일으킬 만한 여력, 그리고 전혀 이 약해지는 사인이 아니다. 더 많이 팔고 시장 확대가 될 거고, 그러면 깔아진 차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또 다른 서비스를 계속 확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예, 테슬라의 경쟁력은 예, 여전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기까지의 진짜 일론 머스크의 리더십과 혁신적인 마인드, 약간의 그런 똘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그 똘끼가 지금은 아주 또 발목을 잡기 때문에 제가 계속 얘기하는 이 회사의 장점은 씨이오가 일론 머스크고 이 회사의 단점은 씨이오가 일론 머스크라는 점이 계속해서 요즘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 일론 머스크 트윗 보면요, 예, 오늘도 예, 트윗은 예, source of truth랍니다. 그러니까 사실의 <laughs> 소스라고. 지금 본인이 과거에 했던 얘기 때문에 지금 발목을 엄청 잘 피고 있는데, 아, 이것도 제가 좀 이걸 다각도로 볼 수 있는데, 지난번에는 어쨌든 예, 안타깝지만 아, 이 사고를 내신 분이 게임을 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거 다 옛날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송이 계속 걸리고 있는 건데요. 이천십팔 년이고요. 예, 공교롭게도 예, 그 주가 조작 얘기 나오는 얘기도 이천십팔 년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해갈 건데요. 과거에 이제 망령에 이렇게 계속 데미지를 먹는 예, 일론 머스크를 할 수 있는데, 어, 그것에 대한 전반적인 제 의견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예, 경쟁사들은 죽을 맛이죠. 루시드는 한 칠천오백 달러. 저 계속 이 이메일을 받는데, 왜냐면 전에 루시드를 방문했었고 이렇게 등록을 해놓다 보니까 빨리빨리 이런 이메일을 받는데, 어, tax credit을 못 받죠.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그렇지만 조만친 의원이 여-, 대노하는 이런 loophole을 왜 만들어놨냐. 예, 리스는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리스로 이렇게 하라는, 예, 그걸 추천하는, 그래야 칠천오백 달러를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걸 계속 홍보하고 있고요. 가뜩이나 비싼데, 예, 그 전에 이미 한 최대 만 오천 달러 이상 올린 적이 있습니다. 루시드는 작년에. 다시 이제 가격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면 더 싼 모델을 빨리 출시하던가, 더 빨리 양산을 하던가, 더 대량으로, 예, 그럴 위험에 직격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판매량은 모델 S 대비해서는 뭐 이건 경쟁이라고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낮고요. 어, 폭스바겐 역시도 제가 지난번에 이런 얘기를 했었죠. 천오백 달러로 올렸었, 올린 얘기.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기존 reservation holder한테도 올렸습니다. 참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이걸 되게 못하는 것 같아요. 테슬라는 기존 계약에 대해서는 지켜줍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깎을 때 엄청나게 후려쳐서 열받게 하지만 기존 계약했던 거는 지키거든요. 그러니까 즉각 즉각 엄청나게 바뀌어도 지킨 거는 예, 계속 늦더라도, 예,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도 늦더라도 하는데, 야, 이 기존 레거시 업체들들은 왜 이러는지. 물론 천오백 불 올렸다고 해서 뭐 tax credit을 못 받거나 그러는 건 아닌데, 그래도 기존 개혁자들을 <laughs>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마지막에, 그러니까 연말에, 작년 연말에 좀 그래도 그나마 반등에 성공했는데, 근데 좀 반사이익이 있죠. 예, 과연 테슬라가 올해 초에 이렇게 후려쳤는데 판매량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recession도 있지만 전기차가 여전히 확장 국면인데 어떻게 될지 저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이제 경쟁사를 보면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투자와 이제 행보, 참 이 시국과 어울리지 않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는데요. 이제 GM 얘기입니다. 지엠이 엘지랑 이제 파트너십을 하고 있는데, 어, 지엠이 또 다른 이제 미국 내에서 공장을 설립하는데 다른 배터리 파트너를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게 무슨 얘기인가? 엘지랑 정말 잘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엘지랑 다음 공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GM 쪽 얘기로는 엘지가 더 적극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엘지 입장에서는 이미 많은 공장을 세워가고 있고, 근데 그 제대로 다 뭐 엄청나게 풀가동 되기도 전에 자꾸 공장 팽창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엘지 입장에서는 recession도 없고 투자가 지금도 공격적으로 한 건데 주저주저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GM 입장에서는 엘지가 너무 그러니까 좀 망설인다라는 거죠. 엘지 입장에서는 열심히 하는 걸 수도 있고 GM 입장에서는 느리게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둘 다 그냥 쇼만인 건지. 이래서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아버지도 지적했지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고 여러 사람의 여러 <laughs> 그런 이권들을 다 만족시켜 가면서 일을 진행하기가 참 어려운 모습이 여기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엘지가 정말로 적극적이지 않은 거냐, 이제 앞으로 recession이 있는 모습도 있어서. 근데 또 지엠은 이 와중에 브이에잇 엔진, new 브이에잇 엔진, small block 브이에잇 엔진 공장에다 이걸 건설하는 거에다 무려 one billion 달러를 투자를 합니다. 전기차 그렇게 많이 만들겠다는 회사가 예, 엔진 건설에, 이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엘지가 문제인 건지 지엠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둘 다 속내는 딴 데 있고 뭐가 이게 궁합이 잘 안 맞는 건지, 아, 지엠이 과연 이렇게 전기차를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건지, 뭐 전기차도 많이 만든다고는 하는데 어, 내연차, 그것도 브이에잇 엔진. 와, 브이에잇. 그쵸. 미국은 브이에잇이죠. 근데 요즘 시대의 브이에잇, 페라리도 브이식스 터보로 가는데 브이에잇이라. 그쵸. 픽업 트럭의 나라니까. 하, 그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지엠의 어떤 그 의지가 좀 이렇게 fully 가는 느낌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엘지도 이제 recession 걱정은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또 포드를 보면은 포드가 씨에이티엘과 협력을 더 강화하려는 모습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많이 얘기를 했는데, 어, 이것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모습도 있죠. 그러니까 Trojan horse. 그러니까 포드는 계속해서 그런, 어, 중국의 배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배터리 회사들과 관계를 계속해서 가져가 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계속 얘기하듯이 사실 그 엘에프피가 참 매력적인 배터리고 현재 상황에서 장기적으로는 하이 니켈 가는데 저나 아버지나 예, 의심의 여지가 없으나 현 상황에서의 엘에프피는 참 매력적인 배터리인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엄청나게 싸우고 있죠. 그리고 한국이 거기에 지금 반사이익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기술과 가격적인 면에서는 너무 메릿이 크기 때문에 포드는 그걸 놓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잘 될 수 있을지. 그러니까 결론은 배터리가 참 비싸고 여러 가지 이런 허들들이 있어서 기존의 회사들은 여전히 그런 삐걱대는 모습과, 아, 이게 응원해주고 싶어도 전기차에 정말 광팬이 저로서는 아, 좀 전심전력하기가 여전히 어렵다라는 게 계속해서 그러니까 시시각각으로 읽혀집니다. 그의 반면에 테슬라는 거의 full throttle로 달리고 있죠. 아마 일론 머스크였기 때문에 저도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게 일론 머스크님일까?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님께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그랬기 때문에 그런 리더십과 약간 그런, 어, 남들과 다른, 그러니까 천재니까요. 그런 모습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테슬라가 있긴 한데, 예, 지금부터는 이제 비판적인 제가 그 주가 조작들, 아, 참 머리가 아픈 얘기들이죠. 자, 일론 머스크가 예, 뭐 주가 조작으로 국, 뭐 국내, 한국 내 뉴스에서도 엄청 시끄러운데요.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뭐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피해가 뭐 회사가 망할 정도로 일론 머스크가 꼬꾸라질 정도인지는 거의 그럴 가능성은, 예, 물론 데미지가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언제적 얘기냐면요, 이천십팔 년의 얘기입니다. 다 이천십팔 년이네요. 이천십팔 년에 이거 제가 그러니까 자세히 빨리 다루지 않았던 건 제가 이거를 많이 얘기했었죠, 이미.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트윗 때니까요. 제가 이미 과거에, 예, 예, 과거 이천십구 년 그 뒤로, 그러니까 에스이씨한테 이제 한 대, 이거 분할 전입니다. 사백이십 불은 분할 분할 전이겠군요. 이천십팔 년이면. 이 에스이씨의 철퇴를 맞은 얘기를 이미 그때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에스이씨에 벌금도 내고 트윗을 이제 함부로 안 쓰고 변호사의 이제 감수라고 하나요? 변호사의 이제 모니터링을 받고 올리는 걸로, 생각나자마자 바로 뱉지 않도록 본인도 그렇게 밝혔지만, 예, 이제부터는 모니터링 되는 걸로 이제 바뀌었죠. 그리고 보드에서도 내려오고, 그래서 제재를 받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정부랑 관계고, shareholder들이 이것 때문에 이제 손해봤기 때문에 엄청 또 이제 민, 민사인가요? 이제 다른 사이드 소송에 또 걸려서 이걸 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이제 샌프란시스코 법원에서 텍사스 쪽으로, 어, 캘리포니아가 아닌 텍사스로 자기한테 좀 더 우호적인 쪽으로 변화하려고 하고 오만 짓을 다 하고 있죠. 이걸 어떻게든지 좀 데미지를 줄여보려고. 근데 그게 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쉬워 보이진 않는데 이것 때문에 어느 정도 질질 끌림은 있겠으나 과거에 이런 씨이오의 주가 조작이라든지 이런 모습이면 씨이오가 엄청난 이득을 챙기고 주주들은 엄청난 손해를 봐가지고 이제 씨이오가 뭐 착복하고 뭐 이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건요, 이걸 증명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shareholder들의 그런 데미지를. 자, 테슬라의 오 년간 주식을 보면요, 이천십팔 년이네요. 근데 지금 여기죠. 많이 고점 대비 갈 길이 멀지만 여전히 예, 분할 분할 기준으로 이제 이천십팔 년 여기 어딘가인데 그러고도 지금 이게 몇 배가 상승한 거죠? 예, 그래서 손해를 입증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에스이씨가 이미 잘못을 했다고 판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일론 머스크가 뭐 완전히 하나도 손 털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일단 손해를 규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정부하고의 관계가 아니라 shareholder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아, 애매하죠. 그러니까 시간이 질질 끌릴 일만 남았고 일론 머스크 역시도 이거를 또 아, 정말 관심받기 좋아하는 특별한 관종인지 그러길래 과거에 그런 말을 왜 해서 이렇게 질질 끌리는지. 근데 막 회사가 막 그냥 뒤집어질 거다 그 정도의 데미지는 일어나기는 예, 다시 한번 쉽지는 않습니다. 많은 것들을 예, 증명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그때에 비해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 참 소송에서 소송전에서 그래서 이제 jury 앞에서 예, 일론 머스크가 뭐 디펜스 하는 게 하, 이러니 그냥 하, 에스엔에스를 그러니까 기술적인 거나 그런 거 위주로 좀 해줬으면은 예전같이 제가 그래서 테슬라에 빠졌던 거고 유튜브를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건데 오래전에. 근데 요즘은 예, 다시 한번 정치와 그런 게 더 크죠. 트위터 앞에서 이런 기사로 자극적인 기사로도 나오는데 Because I tweet something doesn't mean people believe it. 이게 뭔 소립니까? 내가 트윗했다 해서 그걸 모든 사람이 비-, 믿지 않는다고. 아니 여기는 트위터 is a source of truth라면서요. 얼마 <laughs> 불과 몇 시간 전에 저렇게 얘기해놓고. 근데 이제 상세한 내용을 보면 일론 머스크가 이제 법정에서 자기를 디펜스하면서 변호사와 함께 이제 얘기한 것들이 이제 줄줄이 이건 자극적인 건 거고요. 실제 내용은 트윗은 숏하고 짧죠. 트윗은 길게 못 올립니다. 그러니까 부분적인 거고 이걸 있는 그대로 다 믿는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되냐는 식으로 이제 미스 <laughs> 아, tweet is uh, trustful. 그러니까 트윗은 믿을만 하지만 너무 짧고 많은 것을 설명하기에는 어렵고 그래서 misleading 될 수 있다라는 취지인데 하, 글쎄요. 본인의 위치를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트위터를 샀나요? 그래서 이제 자유 발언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본인이라고 좀 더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싶은 욕구에 대해서 저도 뭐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닌데 저도 그래서 유튜브를 막 이렇게 막 만들죠. 저도 정말 속 시원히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아, 위치가 위치인지라 받아들이기가. 그래서 종합적인 지금 상황을 보면은 뭐 이미 에스이씨가 예, 뭐 땅땅 때린 일에 대해서 데미지가 없을 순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그래서 적정 수준에서 예, 합의를 하지 않을까, shareholder들과 이걸 지금 걸려있는. 근데 shareholder들도 본인의 예, 그런 손해를 좀 증명을 해야 되는 과정도 있고 좀 복잡한 쟁점이 남아있다. 그래서 아예 일론 머스크는 그 에스이씨의 판결을 아예 뒤집을 생각도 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쉬, 그건 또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한국 언론에서 떠드는 것만큼 엄청난 타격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하, 제발 좀 예, 이런 모습은 좀 안타깝다. 옛날에 일론 머스크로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예, 본인은 계속 정치를 열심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맞습니다. Born in America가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미국 대통령이 되지 못합니다. 현재 법상으론. 그리고 원래 모든 주지사도 그랬는데요. 캘리포니아는 어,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이민자였죠. 근데 예, 장인이, 예, 장인이 어, 법을 뜯어 고쳐서 그렇게 주지사가 또 됐습니다. 뭐, 물론 그런 법을 뛰어넘긴 무지무지 어려울 것으로 보이나, 예, 여전히 정치적인 영향력을 강력히, 예, 행사하시고 싶은, 예, 일론 머스크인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진짜로, 예, 뭐 한국 뉴스에서 이 말하는 대재앙이 일어났다고 칩시다. 그러면요, 일론 머스크가 그걸 낼 돈이 있을까요? 그 돈이 또 어디서 나올까요? 또 주식을 팔겠죠. 예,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는 정말 한 몸이라서 짜증납니다. 결국 shareholder들이 이겼는데 이겨도 이기지 않은 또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